나나, 30회 이상 타투 제거 후 깨끗한 팔. 팬들 충격. 배우 나나가 완전히 달라진 모습으로 화제를 모으고 있다. 지난 3월 25일, 나나는 개인 SNS 채널을 통해 버텨야 한다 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운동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 나나는 브라톱을 입고 고강도 운동을 소화하고 있으며 선명한 복근과 탄탄한 몸매를 자랑하고 있다. 그러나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은 것은 그녀의 피트니스 몸매뿐만이 아니었다. 바로 완벽하게 지워진 타투였다. 한때 온몸을 덮었던 그녀의 타투가 흔적도 없이 사라진 것. 이를 본 팬들은 타투가 있었던 게 믿기지 않는다. 완전히 새로운 사람 같다. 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30회 이상의 고통, 타투보다 5배 더 아팠다. 사실 나나는 과거 한 인터뷰에서 타투 제거를 결심한 이유를 밝힌 바 있다. 그녀는 별표 별표, 어머니의 부탁으로 타투를 지우게 됐다. 별표 별표며 이를 위해 30회 이상의 시술을 받았다고 고백했다. 타투를 지울 때의 고통이 새길 때보다 5배는 더 아팠어요. 이 같은 그녀의 발언은 당시에도 큰 화제를 모았다. 타투 제거는 레이저를 이용한 고통스러운 과정이며 특히 다량의 타투를 제거하는 것은 장기간의 인내가 필요하다. 그러나 팬들은 단순한 타투 제거를 넘어 새로운 모습으로 다시 태어난 나나에게 더욱 큰 관심을 보이고 있다. 자유로운 숏펌, 강인한 매력, 나나는 지금이 전성기. 현재 나나는 짧은 펌 헤어스타일을 하고 있으며 자연스럽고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다. 운동 중에도 흐트러짐 없는 모습과 당당한 태도는 걸크러쉬의 정석을 보여주고 있다. 어떤 스타일도 찰떡같이 소화하는 나나. 진짜 멋지다. 자연스러운 게 더 예뻐. 지금이 진짜 전성기 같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나나의 근황에 대한 뜨거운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차기작은 판타지 액션 대작 이민호 안효섭과 호흡. 한편 나나는 차기작으로 별표 별표 영화 전지적 독자 시점 별표 별표를 선택했다. 이 작품은 별표 별표 안효섭, 김독자 역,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이민호, 유중혁 역, 별표 별표가 주연을 맡은 판타지 액션 대작으로 한 웹소설의 유일한 독자였던 김독자가 소설 속 세계가 현실이 되면서 생존을 위해 고군분투하는 이야기를 그린다. 나나는 극중 중요한 역할을 맡을 예정이며 영화 팬들의 기대감을 한층 높이고 있다. 나나, 새로운 시작 위 아이콘 되다. 한때 전신 타투의 상징이었던 나나는 이제 깨끗한 피부, 강인한 피트니스 정신, 그리고 새로운 연기 도전으로 다시금 주목받고 있다. 30회 이상의 타투 제거를 견뎌낸 그녀의 의지는 단순한 외적 변화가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나나로의 변신을 의미한다. 새로운 시작을 하는 나나, 앞으로 더 기대됩니다. 나나의 변화가 과연 그녀의 커리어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지 팬들의 관심이 뜨겁다.